이제 차 없이 한 번씩 멀리 가고 싶은데 좀 이게 패드도 들고 가려면 불편하잖아.
음.
네.
어, 그런 데는 좋더라고.
근데 차가 있어야 돼. 그치? 제주도는 차가 있어야 돼.
응.
근데 되게 좋더라. 바위도. 근데 신발을 진짜 부드러운 걸 신어야 돼.
아, 거기는요.
나이스.
아, 왜냐면 너무 미끌미끌하니까
아,
그만, 됐다.
이 딱딱한 신발 신으면 아까 내가 막 발 미끄러지듯이 팍 미끄러져 버리는 거야.
네. 그냥 면, 면적을 넓게 밟는 게 제일 좋은 거네요.
어, 아니, 응, 그래야 돼. 그래서 내가 봤을 때 그 신발이나 아니면 LV가 조금 더 나은 것 같아.
바위가 반질반질하게 막.
딱딱한 신발은 절대 안 돼.
아, 바지바지 무서운데.
현무암이 이제 닳으면 엄청 반질반질해지거든.
응.
어. 그래서 엄청 미끄러워.
자기 미타케가 현무암이었나?
거기는 거기는 약간 석회암하고 뭐가 섞인 것 같아.
응.
석회암 같은 것도 보였고.
음,
그러니까 약간 변성된 저기 화산암 종류잖아.
음.
거기도. 화강암이라고 하기는 좀 그렇고, 그자.
예, 거기는 조금 약간.